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사일 한영신문 뉴스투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팔월 삼십일까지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지 않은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광화문 집회 참석자 등에 대해 법적 대응 방침을 예고한 가운데 경기도가 지난 삼 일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거부자를 대상으로 일 차 형사고발을 했습니다. 경기도는 이날 오후 한 시 일 차로 선별된 진단검사 거부자 스무 명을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경기 남부지방경찰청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스무 명은 경기도 거주자로 지난 팔월 칠일 이후 예배, 소모임, 기타 명목 등으로 사랑제일교회를 방문했는데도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거부한 사람들입니다. 경기도는 앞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로부터 경기도에 거주하는 사랑제일교회 신도 명단을 받고 이들에 대한 문자와 유선전화 통보를 진행했으며 스무 명은 문자와 유선전화로 진단검사 통보를 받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루속히 검사를 받으시기를 부탁드리며 지금이라도 검사를 받으시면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고 경기도가 고발을 취하할 예정입니다. 나와 가족, 이웃, 그리고 경기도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속히 검사를 받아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한편 경기도는 지난달 팔월 삼십일일 김민수 변호사와 류인권 경기도 정책기획관을 공동단장으로 법무담당관, 감염병관리과장, 문화종무과장, 보건의료정책과장, 공정특별사법경찰단장, 경기남부지방경찰청 수사 이 팀장 및 도소속 변호사 등으로 구성된 진단검사 법률지원단을 구성하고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한영신문 뉴스투데이 안대식이었습니다.